선교방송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질적으로 양적으로 영적으로 육적으로 부흥시켜달라고, 모든 방해하는 마귀 역사 다 막아달라고, 우리 목사님들 성직자 되신 분들 하나님 아버지 더욱더 하나님의 영권을 가지고 어디를 가나 승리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나라 민족에서 기도할 텐데요. 이렇게 이제 참 이렇게 신기할 정도로 그 이렇게 이제 그 북한 방송의 아나운서 이렇게 대화를 해요. 대화를 하는데 기독교인 척결부터 합시다. 막 그 공산하면 대봐라. 기독교의 척결 심판, 너네는 아무것도 아니다. 막 이런 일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기도할 때마다 우리나라 오랜 동안 쌓아놓은 우상의 제약들 천 개도 넘는 교회가 탈퇴하게 해주세요. 주여 삼창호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예수님, 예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께서 아버지 때려 쓰시고 아버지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성자 되신 분들, 아버지 목사님들, 귀한 우리 목사님들, 아버지 기도의 간구영을 우리나라 아버지 밖으로 나라를 건지고 교회를 건지고 아버지 그러게 부족함이 없도록 아버지 이 시간에 기도의 간구영으로 어라라 바카라 바카 주여 아버지, 아버지 우리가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바카라 바카 아버지 너무나 아버지 나라가 있어야 교회도 있고 우리 성자 되신 분들 아버지 우리 아버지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양무리 갈 때 다 이렇게 여기 있을 텐데 아버지 바카라 바카라 용서하세요. 아버지 바카라 기도할 때마다 유교를 던 유교를 일으켰던 태양신과 같은 종교적 탈퇴, 우상 탈퇴, 혼합주의 탈퇴, 다원주의 탈퇴, 아버지 이르여 우리가 기도할 적에 아버지 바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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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우리부터 아버지 흠과 태가 없도록 우리의 생각 마음 영혼 심령에 흠과 태가 없도록 아버지 바카라 우리의 덜된 애가 더러운 심령 아버지 깨끗지 못한 죄악의 선장의 심령 바카라 십자가 보여 덮으시고 용서하심으로 어드로 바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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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바카라 바카라 이 시간에 아버지 바카라 주의 성령 이끌리는 아버지 기도를 우리가 합심으로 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심을 감사 감사 감사하다. 우리의 자녀들 아버지 보호하고 아버지 바카라 우리의 손자 손자들을 지키고 아버지 그러게 부정이 없도록 아버지 바카라 용서하세요. 아버지 용서하세요. 아버지 모두가 아버지 바카라 바카라 어러로 바카라 눈의 백성들처럼 눈의 왕처럼 아버지 바카라 히스기야의 영령으로 아버지 임하여 주시고 아버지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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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러로 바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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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바카라 성령 새로 다 인쳐주세요. 아버지 바카라 바카라 세로 바카 마카마카 니시 바카라 바카라 어러로 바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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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가 이걸 승리하심으로 보혈의 능력과 권세로 아버지 다 뿌리고 바로 적신하이다. 어더로 바카라 바카라 랄라 카라라 카라 아버지 바카라 우리나라 용서하시고 아버지 수없이 수없이 아버지께 많은 오랜 세월 동안 아버지 쌓아놓은 죄값 때문에 우리나라 공산화되지 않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고 아버지 감사 감사 감사. 신사참배 때문에 아버지 바카라 바카라 태양신 놓고 예배를 드린 것 때문에 어러로 바카라 육이오가 터진 것을 다 알고 어러로 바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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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그동안 아버지 신사참배 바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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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가지 우상이 되는 아버지 카라라 바카라 장례예배 추도예배 바카라 바카라 다 용서하심을 아버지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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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아버지 바카라 바카라 아버지 그라 이 시간도 찾아서 역사하시고 주의 성령을 이전에 하심으로 갖가지 우상이 되는 것들 아버지 칭찬하고 칭찬받고 아버지 이런 거 다 회개합니다. 아버지 경기장에서 막 박수치고 아버지 환호성 울리고 아버지 그 루시퍼 마귀가 영광 받아가는 것들 아버지 우리가 베드로처럼 베드로처럼 성령 투신을 해가지고 아버지 다 아버지 우리의 기도의 영이 이기고 승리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